제가 얘기를, 이것도 좀 팁인데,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요청드릴 때 그냥 뭐 경매로 왔어요, 뭐 좀 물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분한테 유리한 거를 이제 주는 거죠.
가장 많이 활용하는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들이 있으세요?
뭐 저는 유료 경매 사이트는
그럼 지금 그 부동산 자산을 총 몇 개를 갖고 계세요?
네.
어떻게 갖고 계세요?
지금은 빌라가 제가 세보니까 빌라 3채, 그리고 오피스텔 7채, 5개를 경매로 받았고 5개는 이제 일반 급매나 뭐 일반 매매로 했습니다. 네, 네.
반반이시네, 반반. 다 수도권이세요?
다 수도권입니다.
그러면 부채랑 다 포함 부동산 자산이 어느 정도신 거예요?
부동산 자산 28억 정도. 좀 정확하게는 이제 20억 이렇게 28억입니다라고 하긴 좀 그래서 그냥 20억이라고 하고 있고, 최근에 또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20%.
그걸 반영하니까 또 많이 올랐는데, 나이는 올해로 33살, 89년생이고요. 네.
33살에 2 밀리어네어네요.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그죠?
근데 이게 참 자산이라고 하면 사실 부채 플러스 자산인 거잖아요.
<laughs>
뭐 경영학과 나오셨, 예, 자본인 거니까.
그죠? 자본이죠. 예.
그래도 뭐 저는 돈을 벌고 있으니까 뭐 이걸로 행복하고 뭐.
이전에는 뭘 하셨었어요?
원래 직장 생활을 한 3년 정도 했었고요. 경매를 시작하게 된 게 그 당시에 사회초년생 한 1년 차에 650만 원 정도를 제가 모았어요.
네.
모으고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을 좀 하기는 했었거든요. 왜냐면 낙찰 받고 뭐 인테리어 하고 임차인을 받기 전까지는 묶여있는 돈이 좀 크니까 650만 원 정도로는 사실 조금 부족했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었고, 그렇게 이제 꾸준히 하다 보니까 3년이 지나니까 어느새 좀 자산이 늘어가지고.
네. 그럼 보통 이제 보시는 분들은 원래 좀 부모님한테 돈을 받은 게 있지 않느냐, 아니면 회사의 월급이 좀 엄청 많았던 거 아니냐, 이런 질문 좀 궁금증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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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사 월급 자체는 정말 평균적이었고, 뭐 월급 한 200 후반에서 뭐 300 정도였고, 제가 활용했던 거는 제가 모아둔 650만 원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 정도를 활용해서 그를 좀 많이 불려갔죠.
어떠셨어요?
네.
그럼 보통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 특히 사회 초년생이면 이제 월급 받으니까 좋잖아요.
네. 네, 네. 좋죠. 네, 처음에는.
그럼 뭐 쓰고 놀고 이러기 이제 바쁜데 부동산에 갑자기 이렇게 눈을 뜬 게 어떻게 계기가 있으셨어요?
네. 네. 저는 사실 이게 제 채널에서도 잠깐 얘기를 하긴 했는데, 부모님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투자를 하시는 아버님이 하시는 분이었어서 어릴 때부터 좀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긴 했어요.
아, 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얘기 덕분에 조금이나마 더 빨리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좀 자산을 늘려갈 수 있어서 좀 지금은 되게 감사한 마음이고, 그런 좀 유리한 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놀랐던 거는 많은 다른 분들도 이런 지식 정도는 가지고 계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교육을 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아예 뭐 등기부등본이 뭔지도 모르고 뭐 대출을 어떻게 받는지도 모르고 뭐 집 계약하는 프로세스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하나 둘 알려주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알려달라고 하기 시작했고, 주변에서 친구들한테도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씩 강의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행운이라면 행운인데, 그러니까 가정환경이 부모님이 이미 부동산에 조금 깨어 계셨고, 근데 이것도 행운으로 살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뭐 그러든가 말든가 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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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근데 어떻게 그걸 잘 살리신 것 같네요.
네.
그죠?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봤던 것 같아요. 내가 비록 650만 원밖에, 그러니까 큰 돈이라면 큰 돈이지만 그걸로 뭘 할 수 있을까를, 그러니까 방법 책에도 쓰셨지만 방법을 항상 좀 찾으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핑계라면 막 내가 뭐 650만 원밖에 없는데 할 수 있겠냐 이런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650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찾아봤고, 그러다 보니까 경매, 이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경매를 알게 됐고, 그거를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교육을 할 수 있게 됐고, 그게 또 제 업이 됐고, 어떻게 하다 보니.
그러면 650만 원으로 처음에 이제 부동산 경매를 시작하셨는데 그 스토리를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2018년 6월, 이제 저는 입찰은 계속 했었어요. 그러니까 좀 그때는 서울 지역도 대출이 잘 나왔었거든요. 80%까지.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계속 보고 뭐 임장도 가고 물건 조사도 하고 이런 게, 그러니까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뭔가 알아간다는 그 재미와 내가 뭐 그래도 이쪽 지역, 왜냐면 그 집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주변도 같이 조사를 하잖아요. 거기에 살아야 되는 시점에서 봤을 때 거기에 뭐가 있고 뭐 정류장이 어디 있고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걸 알아가는 재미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재미를 느끼면서 입찰을 쭉 하다가 한 7번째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조사를 한 6번, 6개의 물건을 그렇게 조사하고 입찰하고 했는데 계속 패찰하고 그러다가 7번째 낙찰을 받게 됐는데, 이제 사람들은 낙찰받은 얘기만 들으니까 사실 뭐, 아, 그냥 운 좋아서 받았네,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그렇게 하지만 저는 되게 고생을 했거든요.
네.
6개월 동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놓지 않았다는 게 정말 중요해요. 경매에서는 어쨌든 낙찰을 받아야 남는 게 있는 거고, 낙찰까지 가려면 정말 끈기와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유지한 덕분에 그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지 않았나 싶고, 화곡동에 있는 한 빌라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감정가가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1억 5천? 1억 5천 정도의 감정이 돼 있었고, 제가 한 3천만 원 정도 싸게 1억 2천, 1억 2,300만 원에 낙찰이 됐고, 2등이 1억 2,240만 원, 그러니까 60만 원 차이로 낙찰이 됐었고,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분도 뭐 조사를 해서 잘 썼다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제가 60만 원 더 썼고, 그리고 기존에 살고 있던 분이랑 2년 연장 월세 계약을 했어요. 그분은 보증금 2,500에 월세 35에 살고 계셨는데 저랑 재계약하면서 월세 10만 원 올려서 45만 원에 재계약을 해서 그렇게 딱 세팅이 되고 나니까 제가 들어간 돈이 전혀 없게 됐어요. 왜냐면 대출 80% 받고 보증금 2,500만 원 받으니까 그냥 딱 제로가 됐어요. 왜냐면 그분을 이사 내보냈으면 제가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뭐 대출 이자도 매달 내야 되고 뭐 광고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재계약을 했으니까 전혀 그런 공실기간도 없었고 하니까 그런 돈이 전혀 안 들어왔고 제로로 이제 2년 동안 갖고 있는 거죠. 월세 45만 원 받고 대출 이자는 20만 원 나가고, 그러니까 25만 원씩 따박따박 그냥 들어간 돈이 없는데, 그래서 2년 정도 갖고 있다가 그렇게 하고 전세를 두니까 전세 당시 가격이 1억 7,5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네, 전세, 그러니까 판 게 아니라 전세만 뒀는데 뭐 비용 다 빼고 그래도 비용 600만 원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동안 월세 받은 걸 또 상환한다고 하면, 그 상계한다고 하면 그래도 뭐 또이또이 되는 거고, 그러고 한 5천만 원, 그러니까 현금으로 치면 한 4, 5천만 원 정도는 남았던 거예요.
남았네요. 그죠?
그거를 또 저는 이제 또 경매를 해서 또 다른 자산에 이제 돈을 옮겨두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첫 물건이 좀 좋게 그렇게 돼서 다음번에 할 때 좀 더 이제 괜찮은 물건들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우량한 물건, 더 선호되는 물건을 볼 수 있으니까.
직장 다니시면서 이렇게 경매를 하실 때 가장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네.
정말 기억에 남는.
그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동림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laughs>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회사 창고로 쓰이는 그런 지역들, 그리고 사람 사는 느낌이 좀 안 나는 동네가 있어요. 물론 그거는 제가 감정가 대비해서 한 46% 이렇게 반값 이하로 받았기 때문에 남는 게 있었지만 세입자 둘 때 정말 고생을 했습니다. 무조건 수도권이라고 좋은 게 아니라 또 수도권 안에서도 뭐 임차 수요가 충분한가 이런 것도 반드시 조사를 해야 되는 게, 그 물건 받고 세 나가기까지 한 3달이 걸렸거든요. 인테리어 다 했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인테리어 하면서 또 애착이 생기거든요, 물건에. 근데 이제 막 세가 안 나가고 하니까 막 와이프 그때 막 임신해 있는 상태였는데 우리가 들어가서 <laughs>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꿈도 꾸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진짜 힘들었는데, 와이프가 왜냐면 막 바닥도 닦아주고 막 그랬거든요.
네. <laughs>
새가 안 나가니까 먼지가 또 쌓이잖아요. 이사 청소 다 해놨는데 먼지가 쌓이니까. 그러다 이제 새가 나가서 다행히 이제 지금 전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막 그렇게 그거 말고는 막 힘들었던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매 시작하시는 분들이 막 자극적인 스토리가 사실 기억에 많이 남다 보니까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 경험상으로는 하시는 분들이 정말 위험한 물건, 뭐 유치권이나 뭐 이런 어려운 물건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너무 그것 때문에 미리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예.
사실 그런 걱정보다는 돈을 수익을 만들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위험 없는 물건들을 사실 또 잘 골라내는 그게 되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경매를 하면은 이렇게 좀 알려주실 게 뭔가 있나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최소한 이런 거는 체크하자 이런 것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 그걸 알려줘요. 이 사람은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니까 입찰에 조심하세요라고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물건을 저는 이제 그런 물건도 보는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굳이 그런 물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물론 경쟁이 많이 높아졌음에도. 그래서 그런 것도 알려주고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입찰자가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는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보셔도 되고, 추가적으로의 리스크라고 하면은 뭐 그런 명시돼 있는 것보다는 정말 가격을 잘못 쓴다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현장 조사를 안 해서 뭐 건물에 하자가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그거는 공사를 해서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뭐 권리 분석상 이런 문제들은 사실 그것 때문에 돈을 잃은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명시가 돼 있기도 하고, 그거 이제 권리 분석하는 거 그것만 이제 어떻게 보는지만 알아도 자기가 다 할 수 있으니까 뭐 1분이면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 크게 실수하는 게 뭐 그 가격 조사를 제대로 안 해서 실거래가 찍혀 있어도 그 실거래를 또 믿으면 안 되는 게 또 어느 지역에는 그거를 또 이렇게 조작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렇게 뭐 전세를 매매가만큼 맞춰놓고 이거를 팔고 뭐 그런 업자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 부동산 공인중개사분들께 그런 거를 안 하고 뭐 가격을 쓴다든지 그런 게 사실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발품을 좀 팔아야 되는 그런 거죠.
맞습니다. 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실 시간적으로 이 경매를 하는 게 보통 보시는 분들은 쉽지 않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시간 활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도 가장 먼저 말씀드린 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조사는 뭐 퇴근하고 와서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인터넷이랑 뭐 전화로 할 수 있는 조사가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거 퇴근하고 나서 했고, 뭐 전화 시세 조사 이런 거는 이제 점심시간 활용해서 했었고요.
공인중개사에 전화를 해서.
네네네. 해서 집주인 입장에서 전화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몇 호 집주인인데 이거 매매 좀 하려고 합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뭐 사실 집주인이 아닌데 그렇게 시세 조사 하려고 하는 거죠. 급매로 이제 팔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문의를 하면서 그렇게 점심시간에 시세 조사를 했고 좀 나눠놨어요. 점심시간에 전화를 돌릴 수 있는 걸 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와서는 집에서 이제 인터넷으로 발품 팔 수 있는 거. 요즘 뭐 실거래도 다 인터넷으로 볼 수 있고 전세가 뭐 월세 그리고 로드뷰 같은 것도 잘 돼 있기 때문에 현장에 가는 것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미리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가장 많이 활용하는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들이 있으세요?
뭐 저는 유료 경매 사이트는 스피드옥션만 쓰고 있고, 예, 스피드옥션을 쓰고 있고 여러 사이트가 되게 많아요.
스피드 옥션.
뭐 굿옥션, 지지옥션도 있고, 저는 스피드옥션을 쓰고 있고 저랑도 이제 제휴가 돼 있어서 하고 있고, 뭐 물건 조사할 때는 뭐 시리얼이라고 이제 LH에서 운영하는 그 실거래 공개 사이트가 있고요.
시리얼이에요?
네, 원래는 그게 온나라 지도였는데 이름이 최근에 바뀌어서 C Real이에요, 영어로. 그러니까 포리얼.
포리얼 아니고. 네.
<laughs> 그래서 그 사이트 실거래 찍혀 있는 거 보고, 그리고 실거래 공개 시스템이라고 이거는 국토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요거는 엑셀 형식으로 제공을 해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물건지 하나보다는 이제 그 동네 전체, 동 전체의 빌라라든지 동 전체 오피스텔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그 비슷한 평수, 비슷한 연식의 물건을 이제 엑셀이니까 그걸 이제 필터 해가지고 쭉 내려보면 그 뭐야 평균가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걸 보고 아, 요 동네는 요 정도 평수에 요 정도 연식이면 아, 요 정도의 매매가 되는구나, 아니면 뭐 예를 들면 전세가 요 정도에 거래되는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조금 단계를 시스템화 해놓은 게 있어서 그렇게 하면은 굳이 뭐 조사할 때 휴가를 내는 경우는 사실 입찰하러 갈 때, 입찰하러 가는 것도 사실 대리 입찰이 있어서 그런 분한테 부탁을 드려도 되고 본인이 가도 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직장인분들은 요렇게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시겠네요.
네. 가장 효율적이고 임장 가는 거는 임장 가긴 가야 되니까 퇴근하고 나서는 적합하지가 않더라고요.
그죠?
왜냐면 어쨌든 거기 살고 있는 사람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밤에 보통 퇴근하고 나면 밤이니까 밤에 가면 아무래도 조금 좀 뭐랄까 방어적일 거 아니에요. 뭐 얘기를 나눠야 되는데 네, 그니까 뭐 경매로 왔다 그러면 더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밤에 웬 낯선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그래서 보통 이제 직장인분들은 토요일 날 오전이나 뭐 점심시간 활용해서, 왜냐면 공인중개사분들이 토요일은 웬만하면 하거든요. 일요일은 안 하시지만. 그래서 토요일에 하루 임장 잡고 가시고, 그런 얘기도 드려요. 물건에 너무 사랑에 빠져버리면 물건 조사를 여러 번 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러 번 가게 돼서 낙찰이 되면 다행인데 보통은 폐찰할 확률이 더 높으니까 그러면 이제 지속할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죠. 왜냐면 이거 끝나고 또 다음 물건 계속 해야 되는데, 그래서 꼭 한 번에 다 끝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 아무리 물건이 좋아 보여도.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신 것 같은데 그렇게 막무가내로 뭔가 옆집 분들, 이웃 분들 이렇게 찾아갈 때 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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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세요?
맞아요. 제 성격이 뭐 외향적이진 않은데 조사를 하거나 뭐 얘기할 때는 좀 그렇게 마인드를 좀 그렇게 가지는 편이에요. 전 이제 애가 딸린 식구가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아, 우리 식구는 내가 해야 된다라는 그런 약간 가장의 그런 마인드를 갖기도 하고, 그리고 조사할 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딸린 식구가 없으신 분들은 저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 현장까지는 어찌어찌 누구나 갈 수 있잖아요. 가면은 동네면은 사실 이게 아깝지 않을 텐데 멀리 보통을 임장 가시잖아요. 여기 고생해서 왔는데 사실 남는 게 없으면은 사실 되게 아깝거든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뭐 이웃도 안 만나보고 돌아가면 나중에 후회하고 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오기는 정말 싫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리 내 성격이 뭐 내향적이어도 그래도 이웃분이랑 좀 얘기를 나눠보고 그렇게 했고, 이제 그게 쌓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이웃분들이 적대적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호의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호의적이신 분이 많아요?
왜냐면 제가 얘기를, 이것도 좀 팁인데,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요청드릴 때 그냥 뭐 경매로 왔어요, 뭐 좀 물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분한테 유리한 거를 이제 주는 거죠. 예를 들면 아랫집에 이제 물어보는 건데, 아, 혹시 윗집 경매로 나와서 방문을 했는데 혹시 윗집에 뭐 누수가 있다거나 좀 어렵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하는 게 있으면 제가 조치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찾아왔다, 좀 어려운 게 있으면 말씀을 좀 저한테 해주셔라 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본인들이 좀 이렇게 요구할 게 있으면은 얘기를 하고 열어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하면 얘기가 잘 풀리더라고요.
층간소음 문제 같은 거 내가 해결해 주겠다 이러면.
그런 거나, 예, 네. 이게 뭐 반드시 해결을 해주지 않더라도 그냥 말이라도 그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죠. 이거 꿀팁이네요.
네, 네.
그죠?
이거는 정말 그 찰나의 순간이지만 어떻게 보면 유튜브 할 때도 처음 10초를 못 잡으면 이렇게 다 이탈이 되는 것처럼 처음 그 멘트를 잘해야지 문을 열어줄 확률이, 물론 이제 몰라요.
그죠, 그죠.
저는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렇게 안 했을 때 어떻게 나올지는 몰랐지만 좀 저는 이렇게 호의적으로 하니까 다들 좀 호의적으로 얘기를 해주시고 많이 열어주셨어요.
이번 영상은 처음이 이제 20억이다.
네.
여기서 <laughs> 호킹을 <laughs> 들어가지 않았을까.
<laughs> 아, 네네네. 네.
<laughs> 그렇게.
아유. 네. 전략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어쨌든 이것도 사람을 상대하는 거다 보니까. 네.
결국에 인간관계에서는 사실 다 똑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을 조금만 생각해 주면은 어렵지 않은 건데 다 대부분이 이제 본인 생각만 하니까 이게 잘 안 풀리거든요, 일이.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예, 네, 네.
내 생각만 하니까.
항상 상대방, 이게 뭐 나쁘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의 입장을 알아야 내가 그 사람의 뭐 입장을 이해해주고 이런 공감이 있어야지 뭐 예를 들면 임차인, 그러니까 전 집주인이랑 이제 계약 세입자의 입장을 안다면 그걸 좀 이해해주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서로 합의가 되는 건데, 이게 뭐 나는 이렇게 하니까 뭐 이렇게 나가, 집주인이야 나가 이러면은 그건 이제 그 정말 심하면 강제 집행까지 가는 거고, 그러면 서로 손해거든요.
세입자의 내가 낙찰받았으니까 이제 나가 이래버리면. 네.
그러니까 완만하게 협상이 잘 돼야지 이제 그게 서로 윈윈인 거고, 그러니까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저도 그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그렇게 막 이렇게 적대적으로 하게 되면 저도 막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좋게 해주는 쪽으로, 대신 이제 너무 이렇게 해주다 보면은 또 선을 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좀 어느 정도 커트를 하는 능력을 키우시는 게 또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경매에는 사실 근데 협상 능력이 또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그죠?
중요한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서.
네.
그러면은 보시는 분들 중에 요즘에는 근데 부동산 가격 많이 올라가지고 그때처럼 650만 원 이렇게 가지고는 못할 것 같은데, 요즘 보시기에는 어느 정도 모으면은 좀 부동산 그래도 경매 투자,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많이 올랐죠. 음, 맞습니다. 사실 650만 원으로는 절대 사실 못하는 거는 맞고요, 지금은. 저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마이너스 통장을 잠깐 끌어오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쓸 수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정말 투자금으로만 하겠다라고 하면은 2천만 원 정도는 있으셔야지 이제 정말 뭐 소액의 물건이라도 입찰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입찰 보증금이라는 걸 10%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돈은 애초에 있어야 되는 거고, 저처럼 이제 마이너스 통장 마인드가 세서, 그러니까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할 수가 있다면은 더 뭐 여력이 생기겠죠. 근데 이제 정말 투자금 자체로만 봤을 때 2천만 원, 그리고 단순히 2천만 원이 그 금액적으로 2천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좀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사회초년생 때 돈을 모으면서 좀 돈을 대하는 그런 습관이라든지 이런 거를 갖추게 된 것 같아요. 그 뭐 크지 않은 돈이지만 650만 원을 모으면서, 그러니까 그런 뭐랄까 좀 트레이닝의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금을 모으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돈 자체 모으는 것보다는 그런 마인드적인 거, 돈을 대하는 습관 이런 걸 또 배울 수 있어서 중요한 것 같고, 2천만 원이 모이면 그때부터 이제 좀 저렴한 물건으로 시작을 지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보는 물건들이 막 우량한 물건을 보면은 사실 뭐 아시겠지만 재산세라든지 이런 걱정들이 있기 때문에 큰 물건은 섣불리 하기가 정말 조심스럽고, 저도 보통 제가 갖고 있는 것도 다 그렇고 2억 뭐 2억 이하의 물건들 경매로는 그 정도의 물건들만 거의 보고 있거든요.
직장인분들이 한 3천만 원 정도 모으셨으면은 소액 경매 투자 하시기에 충분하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여전히 이제 지금 대출 규제가 있지만 대출이 나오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애초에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5천만 원 이하인 것들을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많이 허름한 빌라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는 조금 더 조사를 잘 하셔야 되고, 근데 오피스텔은 대출이 70에서 잘 나오면 80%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즘에 이슈가 다주택자 세금 막 공격적이잖아요, 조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떠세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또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파트 이런 게 없거든요. 근데 뉴스에서 다루는 그 뭐 재산세가 갑자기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것들은 정말 막 집 가격이 뭐 갑자기 뭐 6억에서 막 10억 되고 이런 물건들인데 저는 그런 물건이 사실은 없어요.
시세 차익적으로 크게 느는.
예, 그런 거는 없어가지고 재산세가 막 갑자기 많이 나오고 이런 건 없거든요. 왜냐면 재산세라는 거 자체가 9억부터가 공시가 9억부터가 이제 고가주택에 해당되거든요. 그 구간을 넘어가면 재산세가 갑자기 확 뛰거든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건 다 2억 이하 뭐 이런 소액의 물건이기 때문에 재산세 퍼센테이지 자체도 굉장히 낮고, 제가 작년 기준으로 작년에는 부동산이 한 6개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재산세를 한 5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 정도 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재산세 감면 혜택을 받은 부분이 있어요. 80% 감면을 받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 덕분인 것도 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막 엄청 부담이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는 물건이 얼마, 재산세가 얼마가 되는가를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단순히 그 재산세 올랐다라는 것만 보고 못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미디어가 자극적으로 다루는 뉴스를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 사례와 일치하는가 이런 걸 적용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부담은 안 되는 금액 정도로 재산세를 내고 있습니다. 네.
경장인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퍼스널 브랜드가 만들어져 가지고 활동을 하고 계신데 요 시작은 어떻게 진행이 되신 거예요?
네, 네. 네. 예전에 허대리님, 지금 이제 클레버리로 이름을 바꾸셨죠.
네. 네.
허대리님이 만든 영상 중에 뭐 업체에서 수수료를 받아가지만 뭐 그 수수료가 전혀 아깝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왜냐면